우리 경매에서 토지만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온 게 뭐냐면은 컨테이너 박스가 매각되는 토지 위에 존재한다든가, 비닐하우스가 몇 동이 존재한다든가.
그러면? 네. 네. 네.
자, 법정지상권 따질 이유 있어요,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미소경매TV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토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법무사님께 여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법정지상권이 무엇인가요?
예. 이 법정지상권이라는 용어가 나오는 거는요, 실제 우리 경매나 공매에서 나올 수 있는 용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반 매매에서는요, 사실상 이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네.
기존에 있는 토지주가, 매도인의 토지주가 그 사람이 그 위에 어떤 지장물, 그게 어떤 구조물이 될 수도 있고요, 건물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 매매계약 체결할 때에는 과연 이 구조물에 대해서 등기가 안 된 경우거든요, 대부분. 그럼 이런 경우에는 과연 이 매수인이 이걸 갖다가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해서 서로가 특약으로 해서 다 모든 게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매매에서는 뭐 법정지상권 뭐 이런 얘기가 나올 리가 없어요. 그런데 다만 우리 경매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건물이 미등기다. 근데 그 미등기인 건물이 등기가 될 수 없는, 한마디로 보존등기를 갖다 직권을 할 수 없는 그런 건축물이 존재했을 경우에, 그럼 결국은 채권자는 토지만 경매를 집어넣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랬을 때 낙찰자가 그 토지만 낙찰받다 보니까, 그럼 과연 토지를 낙찰받았는데 그 위에 다른 사람의 소유가 하고 있는 그런 건물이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그 건물주하고 이번에 새롭게 낙찰받은 토지주하고 둘 간의 어떤 법률 관계를 정리를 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과연 이 건물이 이 땅을 쓸 수 있는 권리가 있냐 없냐, 이걸 갖고 건물 철거할 수 있냐 없냐가 이 판단이 되는 중요한 요소거든요.
네. 네.
그 요소 중에 하나가 법정지상권이란 권리죠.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권리 분석했던 이 물건도 보면은 경량 철 파이프로 판넬 지붕의 구조물 이게 나와요.
네네. 결국 이런 것들이죠. 위에 보시니까 이런 구조물 경량 파이프로 해가지고 위에 지붕되어 있는, 그렇죠.
뭔가 평상이라던가 이런 것 같.
우리 경매에서만 잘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걸 일반 매매로 산다 그러면 전혀 해당 사항이 없겠죠.
그냥 무조건 다, 네.
당사자 간에 서로 간에 협의를 통해서 다 매매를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경매로 나왔을 때 이 땅만 나오니까 요 위에 있는 지장물들은 어떻게 하냐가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우리 경매에서 토지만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온 게 뭐냐면은 컨테이너 박스가 매각되는 토지 위에 존재한다든가, 비닐하우스가 몇 동이 존재한다든가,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매각 물건 명세 들어가면은 지목은 잡종지나 현황 토지 임야 등을 이용하고요. 두 번째, 경량 철 파이프로 판넬 지붕의 구조물을 평가해서 제외됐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추가적으로 부기되는 게 이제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평가에서 제외됐다는 얘기는 낙찰받더라도 저건 내게 아니란 얘기잖아요. 그럼 저 소유자하고 나하고 관계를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냐, 이걸 갖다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 아는 방법 중에 하나가 법정지상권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정지상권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요. 법정지상권도 지상권의 일종입니다. 그하고 동일한 효력이 있다 보시면 돼요.
음.
다만 일반 지상권하고 법정지상권과 다른 점은 일반 지상권은 반드시 등기를 해야 됩니다. 성립 요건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네.
하지만 법정지상권은 그 토지 위에 등기 위에 지상권이라는 등기를 안 한다 하더라도 그 땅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를 갖다 인정해 버리는 거죠. 법으로 어느 정도 인정해 준다 해서 법정지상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우리가 명문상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은 총 4가지가 있고요.
네.
또 명문의 규정은 없지만 우리가 관습법상 인정되는 법정지상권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총 5가지 중에서 경매를 관심이 있어서 토지에 관심이 있어서 입찰하려는 사람은 최소한 2가지의 법정지상권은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그 대표적인 두 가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는 임의경매 사건에서 발생될 수 있는 법정지상권이고요. 또 하나는 강제매매 사건에서 발생되는 법정지상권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물건에 있는 저 간이 건물이라고 칭하면 그럼 저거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될까요?
네. 먼저 과연 이 경매 대상물이 부동산 임의경매냐 강제경매를 먼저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경매 종류로 뭐로 돼 있죠?
임의경매, 임의경매.
임의경매. 임의경매 사건에서는 민법 제366조에 따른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법정지상권이나 성립요건을 반드시 따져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성립 요건은 무엇인가요?
<laughs> 예. 성립요건은요, 첫 번째가 최선순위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 위에 건물이 반드시 존재해야 됩니다. 두 번째 성립요건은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됩니다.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서로 달라져 버리면 결국은 법정지상권이란 권리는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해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서로가 달라져야 된다. 이 세 가지가 법정지상권의 성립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 만일 그 위에 토지 이후에 건물이 존재하는데 그 건물이 등기가 안 된 미등기 건물, 설령 그 건물이 무허가 건물일지라도 법정지상권 성립 요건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네.
물론 무허가 건물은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철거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걸 가지고 우리 법정지상권 성립 요건 따질 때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건물로 인정되면 되는 거죠.
음. 그 건물로 인정된 그 기준도 궁금해요.
<laughs> 그렇죠.
네.
일단 지붕이 먼저 있어야 돼. 비가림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외기 분단성이라고 벽이 존재해야 됩니다. 땅에 정착성이 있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땅에 부합돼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아무리 건물로 보일 수 있는 지붕이나 벽이나 기둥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게 지게차로 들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건 건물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일반적으로 건물이라는 건 땅에 부합된 걸 갖다가 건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요.
네.
공사를 하다가 기초 작업만 하다가 중단이 됐어요.
네. 네.
그런 건 어떻게 될까요?
토목공사만 돼 있는 상태는 절대로 건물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법정지상권 자체를 따질 이유가 없는 거죠. 다만 예외 조항이 좀 있긴 있습니다. 판례, 대법원은 판례가 인정하고 있는 건데요. 저당권 설정 당시에 현장 가보니까요, 건물은 아니에요. 지붕도 없고요. 현재 대략적으로 골조만 올라간 상태고 어느 뼈대는 갖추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건물로 보이지 않을지라도 어느 정도 그 건물의 종류, 주택이면 주택이다, 상가면 상가다. 그리고 규모 한 2층이면 2층 이 정도로까지 뼈대가 형성돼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봤을 때 저걸 가만히 놔두면 장차 건물로 될 가능성이 있을 정도까지 건축이 진행됐다 그러면은 경매로 낙찰자가 생겼습니다. 그 낙찰자가 마지막 행위가 잔금 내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잔금을 갖다가 바로 내진 않잖아요. 최소 2주 이상이 걸립니다.
그쵸.
내기까지는. 그래서 그 잔금을 낸 시점에 현장 가보니까 건물로 보이더라는 얘기예요. 매각기일 그때 입찰할 때는 건물이 아닐지라도 막 공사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었는데. 네.
거기에 있는 그 건물주가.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낙찰자 잔금 낸 시점이 보니까 가니까 건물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비록 저당권 설정 당시에는 건물로 볼 수 없을지라도 낙찰자 잔금 낼 당시 보니까 건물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건물로 인정된다 안 된다?
네.
된다고 약간 확장해서 해석하고 있다.
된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 구조물이 존재하고 있다는 경량 파이프조로 해갖고 위에 어떤 지붕이 있다 그랬잖아요.
지붕, 네.
저 건물이 건물이 아니에요.
건물이 아니죠.
그런 법정지상권 따질 이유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와 건물이 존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따질 조건이 그 건물주하고 토지주하고 소유자가 동일한지를 또 따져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어려운 법정 지상권을 명확하고 아주 쉽게 설명을 듣고 해결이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만족하셨다면 앞으로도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